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사람이 만들어진 결정적인 그 과정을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가장 특이한 점이 무엇입니까? 흙에 뭐를 플러스 하셨죠? 생기를 이렇게 불어 넣으시자 사람이 이렇게 만들어졌다, 이렇게 되어 있지요. 이거는 생물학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더라도 맞는 얘기죠. 왜냐하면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깊이 있게 생기의 히브리 원어가 무엇이냐 이런 거 다 따져보지 말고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생명이 있는 존재랑 없는 존재의 결정적 차이가 어디에 있는가 생각을 해보면 이 말씀이 그냥 진리로 다가오지 않습니까? 이 돌멩이라고 하는 땅에 떨어져 있는 돌멩이와 그 다음에 살아 움직이는 생명체의 차이, 결정적인 차이가 어디에 있습니까? 의식이라고 하는 것에 있죠. 무엇이 되었든 생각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생명이 있는 것이고 그렇지 않은 것은 생명이 없는 무생물이다. 이렇게 상식적으로 이렇게 기준을 정할 수가 있겠죠. 그 관점에서 보더라도 오늘 본문 말씀이 어때요? 그냥 그대로 상식적으로 다가오죠. 아, 이거는 진리다. 맞는 말씀이다. 이렇게 다가오죠. 자, 그런데 이 생명이 있는 그 존재들도 가만히 보면 그 의식이라고 하는 것이 차이가 어때요? 있지요? 아주 그 생각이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의 의식이 있는, 의식이라고 말하기도 힘든 의식이 있는 생명체들도 있죠. 연체동물이라든지 우리가 아주 좀 징그럽게 생각하는 지렁이라든지 이런 존재들이 사람하고 똑같은 생각은 당연히 없을 것이고 의식이라고 규정할 수 있는 그런 것도 가지고 있지 못할 거예요. 아마 그냥 외부의 자극에 대한 반응 정도, 그 정도의 의식만 가지고 있는 존재에서부터 점점 그 생명체가 고등화되면서 고등 생명체가 되면서 그 의식이라는 것이 어떻게 돼요? 점점 점점 더 깊어지고 더 발달하고 그 의식에 따라서 자기의 삶을 또 계획하고 그 의미를 생각하고 내가 따라야 될 가치는 무엇인가 생각하면서 사는 존재로 점점 점점 이렇게 생명체가 높아진다 라고 하는 것을 또 우리가 상식적으로 받아들여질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사람이란 존재는 자연에 있는 여러 가지 생명에 있는 존재와 근본적으로는 다르지 않으면서 뭔가 그런 자연에 있는 인간 아닌 다른 생명체보다도 보다 더 깊은 어떤 생각, 의식, 정신 이런 것을 가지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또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생각을 이제 이렇게 한쪽에다 이렇게 놓고 잠깐 접어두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뭘 생각해 보냐면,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거 여러분 잘 아시죠? 근데 그 삼위일체가 논리적으로는 말이 돼요, 안 돼요? 말이 안 되죠. 그쵸? 아주 처음 기독교를 제대로 접하지 못한 사람은 예수님이랑 하나님이랑 어떻게 된 존재로 알아요? 분리된 존재로, 다른 존재로 알잖아요. 왜? 예수님이 하나님한테 기도했다라고 하는, 기도하셨다라는 본문들이 여러 군데 나오고 하니까, 예수님이 또 실제로 역사 가운데 이 땅에 오셨고 이름을 가진 한 사람으로서 이 땅에서 사셨고, 어머니도 있었고 아버지도 있었고, 그런 걸로 봤을 때 우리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과 예수님은 어떻게 된 존재다? 분리된 존재다. 그런데 신학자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이 또 한 분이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잖아요. 그죠? 요한복음에도 그렇게 나오죠. 최초에 말씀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런데 또 그 말씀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나서 그 말씀이 또 우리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그 요한복음의 그 선언은, 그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걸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고, 응? 요한복음을 보면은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또 말씀이 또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이거 논리적으로 말이 돼요, 안 돼요? 어떻게 함께 있는 존재가 또 그 존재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라고 하는 그분은 원래 어디에서, 갈릴리라고 하는 마을에서 어부, 좀 부유한 어부였던 거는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신분적으로는 그렇게 높은 신분은 아니었고, 그다음 배움이 그렇게 깊은 그런 사회 계층도 아니었죠.
그런데 그 요한이 그런 엄청난 선언을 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가 그런 엄청난 창조의, 그다음에 이 우주의 어떤 신묘한 그 존재 양식을 사도 요한이 말할 수 있었다는 것은 그 생각 자체가 그 쟁쟁했던 그 당시 헬라 철학자들, 뭐 소크라테스로부터 시작되어서 뭐 그 이전에 이제 여러 철학자들도 있었지만 뭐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이어지는 그 어마어마한 현대 철학자들도 존경에 맞지 않는 그 그리스 철학자들도 생각하지 못했던, 재밌는 게 사도 요한이 그 그리스 철학자들이 우주의 어떤 법칙을 말하는 단어, 로고스라는 단어로 요한복음을 시작을 하죠. 그래서 로고스, 그 이제 말씀으로 이렇게 영어로는 워드라고 이제 번역이 됐는데, 로고스가 말씀. 그러니까 말씀과 로고스는 기독교 철학과 헬라 철학이 이게 비슷하게 출발을 하는데, 엄청나게 놀라운 선언을 하는 게 뭐냐면, 그 로고스가 우주의 운행 법칙이라고 하는 어떤 절대 정신이라고 하는 그 어떤 신이라고 하는 신적 존재라고 하는 그 헬라 철학자들이 생각했던 그 로고스라고 하는 것이 지금 사도 요한은 뭐라고 선언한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선언을 한 거죠. 그리고 그 로고스가 뭐다? 사람이다. 이렇게. 그리고 그 사람이 더 이제 차원이 갑자기 논리가 팍 뛰어오르는데 그 사람이 뭐다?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그리스 철학자들은 상상을 할 수, 그러니까 아예 생각의 싹이 나타날 수가 없는 어떤 지금 도약이 일어났냐면, 그리스 철학자들의 신이라는 존재까지는 생각할 수 있었단 말인데, 그 신이 인격을 가진 사람이다 라는 생각을 세상의 어떤 철학이나 어떤 종교에서 말하고 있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건 인간의 생각에서 싹조차가 날 수가 없었는데, 어떻게 그 갈릴리라고 하는 정말 그 당시 정말 자그마한 지방, 그 나사렛 그 주변 지역에서 한 그 배움이 그렇게 깊지도 못한 한 어부가 그런 놀라운 인류 역사에 있어서, 철학사에 있어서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하고 가장 독특하고 가장 위대한 어떤 철학적 도약을 그 사도 요한이 어떻게 할 수 있었냐라고 하는 것. 이 생각을 하면서 삼위일체를 한번 바라보자는 거죠. 삼위일체는 그 선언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니까.
로고스라고 하는 절대정신. 어떻게 보면 영이신 하나님을 말한다고 할 수 있죠. 요한복음 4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그 사마리아 여인, 우물가의 여인과 대화하시면서 하나님은 영이시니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양이 있는 분이다, 없는 분이다, 없는 분이고, 무게도 없고 밀도도 없고 손으로 만질 수도 없고 눈으로 볼 수도 없는 그런 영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선언을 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이렇게. 하나님은 영이시라는 거죠. 거기까지는 어디랑 같아요? 철학이? 기본 근본적인 생각이 그리스 철학, 세상에 있는 철학과 똑같은 생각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 배움이 짧은 한 어부가, 사도 요한이 그 영이신 하나님이 사람이었다 라고 선언한 것이 삼위일체의 출발이라는 거죠. 성경 그 어디에도 삼위일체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그거는 성경을 읽은 성경에 정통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아는 사람들이 성경을 잘 읽고 하나님의 마음을 잘 이해하다 보니까, 아, 우리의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기도 하면서 또 삼위를 가지신, 개별적인 존재로서의 삼위를 가지신 하나님이 또 한 통일체로서의 한 신이신 삼위일체시다. 말이 안 되죠. 그죠? 인간의 생각으로는 논리는 말이 안 되는데 그런 생각이 성경 정신에 맞는 생각이다라고 하면서 삼위일체 신학이 이렇게 형성이 되고, 현대 신학자 중에서도 그 어떤 사람도, 심지어는 자유주의 신학자들도 삼위일체를 부정하는 사람은 없어요. 참 신기한 게 이단들은 삼위일체를 부정을 해요. 이상하게 이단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정을 합니다. 우리가 어떤 그 성경에 대해서 자신들이 많이 안다 그러고 막 요즘 보면은 길거리에 뭐 무료 성경 공부 이단들이 전도를 많이 하는데, 그들의 가장 큰 특징은 이 사도 요한이 선포했던 하나님이 사람이시다, 하나님이 인격을 가지셨다, 영원 속에 존재하시던 하나님께서 시간과 공간 속으로 돌입해 들어오시면서 한 사람이 되셨다 라고 하는 이것을 인정을 못합니다. 그게 이단들의 특징이죠. 이단들은 절대로 그것을 인정을 못해요. 그런 차원에서 바라봤을 때 가장 특징적인 인류 역사 가장 거대한 이단이 누구겠습니까? 우리 인류의 역사에 나타난 지금 이단의 판별 기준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인정하느냐 부정하느냐에 따라서 이단이 아니다, 이단 아니다가 결정이 되는데, 가장 거대한 양적으로도 그 다음에 역사적으로 오랜 그런 시간을 가진, 역사를 가진 이단이 누구겠습니까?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슬람이죠. 이슬람. 이슬람교는 예수 그리스도를 존재를 인정을 해요. 하나의 예언자로서 인정을 합니다. 존중을 하죠. 그런데 절대로 이슬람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인정하지 않죠. 그들은 신이 인간이 됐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슬람교에는 뭐가 없냐면 십자가가 없어요. 그들은 십자가가 없는 신적 어떤 영광만을 추구하는 존재. 그래서 그들의 교리 중에서 가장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반감이 느껴지는 것, 그럼으로써 세상 사람들에게 가장 큰 반감이 느껴지는 게 무엇이냐면 그 어떤 성전이라고 하는 어떤 전쟁이라고 하는 어떤 폭력을 통해서 어떤 신의 의지를 이렇게 성취하는 일을 하면 그 사람이 어떻게 된다? 바로 알라가 통치하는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바로 쑥 들어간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자살 폭탄 테러도 그들은 종교적 신념을 가지고 저지를 수 있는 그런 신앙을 갖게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그들이 일반 사람들에게도 반감을 갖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런 테러 행위를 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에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신성으로 인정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사역과 가르침과 그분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지 않다 보니 예수 그리스도의 가장 중요한 십자가, 고난과 희생과 섬김을 통한 하나님 나라의 도래, 그를 통한 하나님 나라의 통치, 이런 걸 그들은 이해를 못하죠. 그래서 혹자들이 이슬람교의 알라와 기독교의 하나님이 같은 존재이고 믿는 방법만 차이 나는 것이고, 나중에 궁극적으로 죽었을 때 이슬람 교도들이 죽어서 알라를 만났더니 그분이 기독교의 하나님이고, 또 기독교의 신자들이 죽어서 천국에 가서 하나님을 만났는데 그가 또 알라고, 알라와 하나님은 하나고, 부처와도 하나고, 방법이 다른 것이지 진리는 궁극적으로 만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걸 뭐라 그래요? 다원주의 종교라고 그러죠. 다 사람들은 다 다른 뭐를 가지고 있다? 진리 추구의 방법을 가지고 있다. 그것을 서로 존중하면서 살아가자. 이게 먹히는 이유가 뭐냐면, 과거 종교 간의 전쟁이 어땠어요?
엄청나게 심했죠. 오늘날도 그렇죠. 오늘날도 종교 때문에 서로 죽이고 죽는 그런 일들이 오늘날도 일어나고 있고, 과거를 돌아보면 더 심했고, 기독교도 거기에서 벗어날 수 없었고, 큰 죄를 기독교도 짓고 있었고, 그런 모든 문제들이 나타나는 이유가 무엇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근본적으로는 신성을 인정하지 않는 마음. 그러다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이해를 못하는 것이고, 십자가를 이해를 못하면 무엇을 이해를 못해요? 희생과 섬김의 정신이라는 걸 생각을 못해요. 그러니까 세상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들의 근본적인 차이점이 뭐냐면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서 차이가 나는 거지. 어떻게 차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사람을 대할 때 그 십자가를 자기의 삶 속에 적용을 할 줄 아는 그런 삶을 살죠. 그건 다른 말로 하면 무엇? 희생과 섬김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대하려고 하는 근본적인 마음이 있다라는 거지. 근데 세상 사람들은 안 그래요. 세상 사람들 희생과 섬김의 태도를 보여주기도 하죠. 도덕적으로 고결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 많습니다. 불교에도 있고 이슬람교도 형제를 주장하면서 도덕적 삶을 권장을 합니다. 그런데 그들과 기독교인의 대인관계에서 가장 큰 차이는 희생과 섬김을 바라보는 근본적인 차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는 그 희생과 사랑, 섬김, 그럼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정신으로 사람을 대한다는 그런 삶의 태도와 자세로 세상을 살아가는데, 그들은 사람을 결국은 조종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군림하고 내가 저 사람을 조작해서 이용해서 어떤 나의 인정 욕구, 나의 권력 욕구, 나의 명예 욕구 이런 것들을 충족하는 대상으로 사람을 대한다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희생과 섬김도 하위 차원이라는 거죠. 희생과 섬김을 통해서 내가 사람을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을 감동시키거나 그 사람을 감격해 해서 내가 조종할 수 있다라고 하면 어떤 수단으로서 희생과 섬김을 바라본다라고 하는 거죠. 이 무서운 거지 되게. 똑같이 도덕적 행동을 하고 선한 행동을 하더라도 궁극적 목표가 다른 거죠. 기독교인은 그 희생과 섬김 자체가 그 기독교인에게는 그 자체가 선한 것이고 좋은 것이고 기쁜 것이고 그 이상의 어떤 다른 의도나 목적이 없는데, 세상의 종교나 다른 종교나 철학이나 이런 것들은 다 자기가 더 우월해지고 그리고 더 인정받는 존재가 되기 위해서 그런 도덕 원칙이나 이런 것들을 하위 어떤 수단으로서 생각하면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 그게 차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우리 놀라운 논리의 이렇게 흐름을 우리가 쭉 살펴봤습니다. 어디에서부터 출발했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흙이라고 하는 물질에다가 영, 생기를 불어 넣으심으로써 육과 영이 결합된 존재가 뭐다? 사람이다. 근데 그거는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생명 있는 존재들은 다 공통적인 특성을 갖는 것인데, 인간은 그런 하위 생명체보다는 좀 더 높은 의식과 생각을 가진 존재이다. 즉 하나님의 영과 더 비슷한 밀접한 관계를 가진 그런 영을 가진 존재이다. 거기로부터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다? 영과 육이 결합된 존재. 그게 우리고, 그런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영이신 하나님이 사람이라고 하는 몸속으로, 그쵸? 들어오신 것. 그걸 멋지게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했어요? 영혼 속에서 시간 속으로 돌입해 들어오신 성육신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영이 육 가운데 들어오신 것. 그게 성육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이다. 즉 신성과 인성을 가지신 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을 정직하게 우리가 하나님께 주시는 마음으로 생각을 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면 그 하나님이, 영이신 하나님이 또 사람이시다. 그 논리를 자연스럽게 발전시키다 보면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하는 교리가 나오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그게 삼위일체 교리의 출발점이고 그렇게 해서 기독교인들이 삼위일체를 믿는구나, 이런 교리를 아는 것이 아니라 그 삼위일체 교리를 우리가 믿음으로써 우리의 삶이 어떻게 달라지는가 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 비천한 신분이었던 사도 요한이 그런 삼위일체를 선포할 수 있었던, 요한복음에서 선포할 수 있었던 그 근본적인 힘이 하나님께로 왔지만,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사도 요한은 어떤 삶을 살았냐. 세상의 철학과 다른 종교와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그 삼위일체 사상이 사도 요한의 삶 속으로 온전히 적용돼서 그분은 예수님의 삶을, 자신의 삶을 그대로 내보이는 희생과 섬김의, 즉 사랑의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즉 삼위일체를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사도 요한처럼 논리적, 어떤 교리적 어떤 생각, 숙고 끝에 결국은 삶으로 그것이 드러난다. 그것이 여타 다른 철학과 종교와는 근본적으로 기독교가 다른 점이다. 그래서 다원주의 종교는 틀렸다. 다원주의 그 종교가 오늘날 사회에서는 되게 먹힙니다. 왜 먹히죠? 오늘날은 개인주의가 발달한 사회이기 때문에 다 누구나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을 존중하고 누구도 남의 생각을 억압하거나 바꾸려고 하거나 그래서는 안 된다. 다 자기가 존중받기를 원하는 만큼이나 다른 사람도 존중해야 된다라고 하는 아주 세상적으로 상식적인 그런 개인주의가 발달한 사회이기 때문에 다원주의 종교가 먹히죠. 이슬람이 믿는 알라도 하나님, 기독교가 믿는 하나님도 하나님, 부처도 하나님, 다 하나님. 먹히는 것 같지만 더 우리가 깊이 들어갔을 때 기독교의 하나님만 가지고 있는 특성이 있죠. 속성이 다른 종교와 같다 다르다? 다르다는 것. 정리합시다. 그러면 마지막 질문을 제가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기독교 하나님만이 가지고 있는, 다른 종교나 다른 철학에서는 나타나지 않는 가장 독특하면서도 가장 진리성이 돋보이게 하는 하나님만의 속성이 무엇입니까? 사랑이라는 것이죠. 다른 종교에는 안 나타납니다. 그 사랑이 나타난다 하더라도 뭐 이슬람교에서도 형제를 주장을 하고 불교에서도 착하게 사는 것, 선한 삶을 주장을 하고 다 그러죠. 철학에서도 그렇고 다 선한 삶을 추구를 하는데 그것이 하위, 어떤 자기가 인정받고자 하는, 자기가 높아지고자 하는 그런 목표의 하위 어떤 수단으로서 존재하는 것이지 그 자체가 목표가 되는, 목적이 되는 그런 종교와 철학은 없습니다. 오직 기독교만이 하나님이 사랑이시다라고 말하는 유일한 종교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정말 마지막 기독교인으로서 우리가 잘 살고 있는가 안 살고 있는가를 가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준은 내가 사랑하며 사는가 아닌가를 생각하면서 그걸 성찰하면서 살아가면 내가 기독교인인가 아닌가, 하나님의 자녀인가 아닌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가 아닌가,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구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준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생기를 받고 태어난 존재하게 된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이 세상에 살게 됩니다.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사랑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태희가 이 설교 가운데 이야기를 할까 말까 하다가 어제 그 휴가를 나왔잖아요. 토요일 날 나와서 토요일 날 수련회 참가를 했는데 먼 길을 왔죠. 포천?
네.
포천에서부터 아주 먼 길을 23일간 그것도 훈련을 하다가 얼굴 봐봐. 제가 아프리카 사람인지 그죠? 한국인인지 구별이 잘 안 돼. 23일간 훈련을 하고 휴가 나와서 집에 나왔으면 어떻겠어?
피곤하지.
피곤하고 집에 있고 싶겠지, 그지? 아, 근데 어제 그 터미널에서 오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어떤 얘기를 했냐면, 아, 너무 피곤해서 그냥 집에서 쉴라가다요. 쉴라다가 그래도 다른 데 같으면 안 갔을 텐데 여기 왔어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이야. 자, 오늘 내가 이 얘기를 왜 했는지 알겠죠? 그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는 그런 삶이다. 이렇게 결론을 짓겠습니다. 우리 서로 그렇게 사랑하며 삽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기 위해 하나님의 생기를 저에게 불어 넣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저희가 만들어진 존재인, 창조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마음에 따라, 그 생기에 따라, 하나님의 영에 따라 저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도 서로 사랑하며 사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하나님께 간절히 소원하오니 하나님께서 그 길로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